자, 2022년 6월 22번 문제입니다. 자, fx는 3차 함수인데 최고차항의 계수 모르고 양수인지 음수인지도 모르고요. fx equal 0의 실근의 개수가 두 개다. 대충 그려놓고 시작할게요. 두 개니까 뭐 요런 형태겠지. 여기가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합시다. 자, 얘가 fx가 지금 f0이죠. fa가 0인 거고 fb가 0인 거야 지금 요 상황에서. 근데 얘가 지금 fx-fx가 0이니까 보이죠? x-fx가 a가 되던지 또는 fx가 b가 되었다 이런 얘기야. 다시 말하면 fx는 x-a, fx는 x-b, 얘네들을 또는이죠. 또는입니다. 또는 얘를 만족하는 실근의 개수가 3개였다 이런 얘기야. 그런데 지금 얘를 보면 기울기가 1인 직선이야. 얘는 y는 x-a와 y는 fx의 교점을 얘기하는 건데 기울기가 1이고 x절편이 a인 직선이잖아. Y에 0 대입하면 x는 a가 나오니까 얘는 a, 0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1인 직선인데 요 점을 지나면서 요렇게 하면 여기에서 하나 둘 이렇게 가면 또 하나의 근, 여기서 세 개의 해를 갖게 된단 말이야. 그런데 얘는 <clears throat> 어쨌든 얘를 지나는 직선이잖아. 얘 또 쓸까요? y는 x-b. 어쨌든 얘를 지나는 직선이니까 <clears throat> 해가 한 개가 있을 수밖에 없지. 최소 한 개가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얘를 만족하지 못한다고. 어? 얘 안 되네? 그러면 이렇게 생긴 모양이 또 뭐가 있어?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여기가 A고 여기가 B여도 똑같은 상황 아니겠어? 둘 다 안 된단 말이지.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뭐냐 하면 fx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였다 이런 얘기예요. 아, 음수구나. 그럼 다 지우고 다시 한번 갑시다.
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야, 음수. 그렇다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이런 식으로 생긴 게 있을 수가, 잘 그려야겠다. 이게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단 말이지. 요거 먼저 할게요. 이번에 여기가 A가 되고 여기가 B가 되는 상황으로 또 똑같이 할게. 요거 이제 바로 써도 되겠죠? x-fx가 A인 경우, fx가 x-a인 경우 또는 한 번에 쓸게요. Fx가 x-b를 만족하는, 얘를 만족하는 실근의 개수가 3개가 돼야 된다는 거야. 기울기가 1인 직선, 기울기가 1이고 a, 0. 여기에서는 반드시 한 점을 지날 거야. 그치? 여기서 반드시 한 점을 지나, 여기 요 점을 지날 거야. 그치? 한 개가 나와. 여기서 한 개가 나와. 기울기가 1이니까. 얘는 y는 x-b와 y는 fx, y는 fx. 여기서 무조건 한 개가 나왔어. 다시 한번 적어줄까요? Y는 x-a와 y는 fx. 요 교점이 기울기가 1이니 요거 한 개는 무조건 나온단 말이죠. 여기서 한 개가 나온다고. 그럼 여기서 두 개가 나와야 돼. 기울기가 1이야. 기울기가 1인데 두 개가 나오려면 느껴져요? 이렇게 접해야 돼요. 접해야 돼. 아, 접해야 되는구나. 접해야 되는구나. 얘가 기울기가 1이야. 기울기가 1이야. 자, 기울기가 1. 기울기가 1인데 얘가 지금 뭐야? B란 말이야. 여기에 요 점에서 <clears throat> 접선이죠. 접선. 그러면 요렇게 되는 애가 뭐가 돼야 돼? 기울기가 1이 돼야 되는 거야. 아, 그렇구나. 그러면 요 부분을 잘 보세요. 요 부분을 잘 보시면 <clears throat> 지금 뭐라 그랬냐면 f'0이 1보다 커야 되고 f1이 4면서 f'1이 1이 돼야 돼. f'1이 1이 돼야 되는데 지금 1이 대입해서 1을 대입해서 양수가 나올 수 있는 곳은 이쪽이야, 이쪽. 이쪽에 있어야 돼, 이쪽에.
그런데 1을 대입해서 이렇게 쭉 올라갈 거 아니야, 그치? 이렇게 쭉 올라가서 1을 대입해서 양수가 되는 곳에선 f'1, 접선의 기울기가 1이 될 수가 없단 말이지. 이해되죠? 무슨 말인지. 이건 이제 불가능하단 말이야. 지금 이게 어떻게 나오는 얘기인지 알겠지, 그치? 아, 지금 여기가 1인 것 같아. 지금 1인 것 같은데 얘는 불가능하단 말이야. 아, 얘 불가능하구나. 이것도 외워야 되죠, 실은. 여기서도. 자, 그러면 얘란 얘기야, 얘. 지금 어떻게 된 거야? 여기가 A고 여기가 B면 여기에서 이렇게 기울기가 1인 직선이, 기울기가 1인 직선이 y는 x-a와 y는 fx의 교점, 여기가 이제 두 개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. 그리고 여기서 한 개가 나왔죠. 여기에서 여기 평행하게 그릴게요. 이렇게 평행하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한 개가 나왔지. 아, 여기서 한 개가 나오고 여기서 두 개가 나오고. 이건 기울기가 1인 직선이야. 기울기가 1인 직선이야. 그리고 나면 <clears throat> 여기 있는 걸 다 만족하죠. 그러면 여기가 1이면 되겠네. 쭉 해서 여기가 1이면 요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1이 완성되잖아. 그치? 된대요. 그러면 요 A점을 찾을 수가 있어. 어떻게 찾을 수가 있냐 하면 얘는 1을 대입하면 4라고 했잖아. 아, 얘가 y는 fx니까 1,4를 지나니까 1,4를 이렇게 지나는 거야. 그렇죠? 그러면 이 직선을 찾을 수가 있잖아. 이 직선은 기울기가 1이고 1,4를 지나려면 y는 x고 1 대입하면 4 되니까 플러스 3이네. 여기에 x절편이니까 아, 얘가 마이너스 3이야. X절편, 이게 x축이니까 x절편 y 0 대입해서 아, 얘 마이너스 3이야. 그러면 우리는 fx식을 만들 수 있겠네. 최고차의 계수 몰라. 최고차의 계수 모르고 마이너스 3에서 접하니까 x 플러스 3의 제곱, 여기는 모르니까 b로 잡았으니까 그냥 b로 갈게요. x 마이너스 b 요렇게 찾았어. 그래서 요거 두 개 조건으로 찾으면 되겠네요. F1은 4야. F1은 16K 1 대입하면은 1 마이너스 b, 요게 지금 4야. 그 다음에 f'1이 f'(x), f'(x는 2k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b 얘 미분하고 더하기 Kx 플러스 3의 제곱, 얘 미분한 게 1이니까 여기에 1 대입할게. 2k 면은 4네요. 그죠? 8k x 마이너스 b 1 마이너스 b 1 마이너스 b 더하기 16k가 f prime, 이게 f prime 1이야. F prime 1이 1 이렇게 된 거야. 그런데 요거 연립하면 되겠네요. 요거 쓰면 되겠네요. K 곱하기 1 마이너스 b가 4분의 1이야. 얘가 4분의 1이야. 4분의 1이니까 2가 되겠네. 그러면 16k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이니까 k가 마이너스 16분의 1이네. K가 마이너스 16분의 1이라는 걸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16분의 1, 1 마이너스 b가 4분의 1, 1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4. 그러면 b는 5가 되죠. B 5 이렇게. 마지막 답 내면 되니까 여기다 할게요. Fx는 마이너스 16분의 1 x 플러스 3의 제곱 x 마이너스 5, f0은 마이너스 16분의 1 곱하기 9 곱하기 마이너스 5. 그러면 16분의 45. 이거 어떻게 하라고? 아니, 더하라고. 61 이 되겠습니다.